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공주에서 논산 방향 양촌 가는 길인데 아직도 이 국도의 다른 한 일곱 여덟 개는 하나도 떼지 않았습니다. 저가 팔월 십오일이 지났어도 떼지 않는 이유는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 그게 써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각하의 얼굴 나왔고 이것을 떼지 않고 오늘도 달알고 달리고 있나 하고 와봤습니다. 여전히 이쪽에 있는 열 개가량의 현수막은 아직도 고스란히 다 정확하게 달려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집에 있으니까 무력하고 어, 힘이 없어져서 어, 살아있음을 보여주고 싶어서 오늘도 어, 국도를 달리면서 이와 같이 예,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팔월 십오일 석방이 민심이다라고 한 것을 정부는 실천하지 않았습니다. 국민은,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국민들은 박근혜 대통령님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석방하라! 속히 석방하라! 확실하게 석방하라! 감사합니다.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을 살려주십시오. 감사합니다.